서림아,
나 재호 씨랑 결혼 안 해.
혹시 우리 아버지가 찾아가셨어?
그런 거 아니야.
그럼 왜 이러는 거야? 도대체 왜?
싫어졌어.
거짓말. 그런 말 하지 마.
이만 갈게.
가지 마. 제발. 내가 더 잘할게. 한 번만 다시 생각해줘.
그만해, 제발. 이런다고 달라지지 않아. 지금 내가 어떤 짓을 하고 있는지 모르겠어? 정신 차려, 윤재호. 지금 네가 붙잡고 있는 나, 네가 생각하는 사람 아니야.
아니어도 괜찮아. 다른 마음이어도 괜찮아.
내가 어떤 사람인지 알면 그런 말 못해.
상관없어. 난 지금 내 앞에 있는 네가 필요해. 난 너 없으면 안 돼.
후회할지도 몰라.
후회 같은 건 안 해. 사랑해. 사랑한다고.
오늘만이야. 오늘만.
윤지호 씨와 만난 다음에 회사로 돌아오는 도중 습격을 받았고 그래서 기억칩이 분실됐다.
네.
저녁 11시경 윤재호 씨 집에는 왜 간 거죠?
헤어지자는 말을 하려고 했는데 설득되지 않았어요.
그 이후에 4시간가량 윤지호 씨 집에서 머물렀다.
얘기를 나눴어요.
22호!
네.
이 사실이 외부에 유출되거나 의뢰인이 알게 되면 일이 더 커질 수가 있습니다.
알고 있어요.
어쨌든 윤지호 씨 의뢰는 해결됐으니 당분간 조사가 끝날 때까지 의뢰인과의 접촉도 삼가세요.